자, 오늘은 저의 트레일러닝 훈련 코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갈 곳은 벤로몬드 새들입니다. 퀸스타운 중심부에서 출발할 수 있고 거리는 약 칠 킬로미터, 상승고도 천 미터인 굉장히 좋은 훈련 코스입니다.
일단 제가 나온 곳은 퀸스타운 가든입니다. 가든에 이제 차를 주차했고, 이제 네 시간 무료거든요. 네 시간 정도 훈련을 하고 집에 돌아갈 겁니다. 차가 많이 없기 때문에 무난합니다. 단풍이 이렇게 졌네요. 아, 살짝 가을입니다. 지금 체감상 한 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곤돌라 쪽으로 오다 보면 큰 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가 생겼죠. 이 나무를 지나면 미니 골프 간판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좌회전해서 올라가면 됩니다. 올라가게 되면 티키 트레일이라는 트레일 입구를 볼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곤돌라 바로 옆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었는데 몇 년 전 산사태가 일어나서 거기 길은 막혔고 살짝 돌아서 갑니다. 그리고 티키 트레일은 자전거 다운힐 코스랑 겹치는 부분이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 자전거 길로 가지 말고 길을 잘 찾아서 걷는 쪽으로 가야 됩니다. 자전거 길은 다, 다 다운, 다운힐 하기 때문에 엄청 위험합니다. 그죠? 이쪽이 자전거 내려오는 길입니다. 일로 가면 안 되고 여기 간판 자세히 한번 보면서 꼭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거 티키 트레일은 경사가 좀 됩니다. 어, 전체적으로 좀 가팔라요. 땀 흠뻑 젖었습니다. 하...
버섯이 있네요. 이거 먹으면 마리오처럼 키가 커질란가? 그거 알아요? 마리오에 나오는 버섯이 독버섯이랍니다. 그래서 먹으면 돌연변이를 일으켜서 커지는 거래요. 믿거나 말거나. 아, 한 절반 정도인 것 같은데 계속 가봅시다. 지금 배가 고파서 아까 독버섯이 계속 눈에 아른아른거립니다. 아, 저는 보통 아침에 훈련을 하고 음식은 안 먹습니다. 그래야 좀 더 살이 빠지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아침에 운동을 하는 이유는 보통 대회가 다 아침에 출발하잖아요. 그런 리듬을 맞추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이렇게 훈련을 합니다. 음식도 보통 사람들이 대회 나가면 많이 먹으라고 하잖아요. 저는 계속 많이 먹었어요. 원래 많이 먹기 때문에 제 같은 경우는 먹으면 안 되는 거였던 거가 봐요. 대회 때는 오히려 평소보다 적게 먹습니다. 그게 컨디션 관리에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먹으면 탈나고 설사하고 그 다음에 후반에는 이제 막 퍼집니다. 많이 먹지 마세요. 다 저의 경험입니다. 날씨도 죽이네요. 아침 좀 더 일찍 왔으면 운해가 쫙 깔렸을 텐데 벌써 운해가 다 걷혔습니다. 가자 가자. 곤돌라까지 왔습니다. 뭐 안으로 들어가도 되는데 저는 뭐 바로 새들까지만 갈 거라서. 퀸스타운 유명한 액티비티 중에 하나 그거죠. 루지 루지 루지입니다. 곤돌라 타고 올라와서 여기서 trekking을 시작해도 좋습니다. 좀 트레일 러닝 하기 좋은 그런 트랙이거든요. 풍경도 숲 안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여기는 tree line만 넘으면 트이기 때문에 더 좋습니다.
아, 분명히 다 챙긴다고 챙겼는데 선글라스를 안 가져왔네요. 아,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선글라스를 꼭 써야 합니다. 맨날 하나씩 까먹습니다. 차에 있는데, 아, 차에서 안 들고 왔어요. 자, 곤돌라 지점에서 오면 엄청 빽빽한 숲이 나오거든요. 서늘하고, 여기 들어오면 서늘하고 약간 공포스러운 느낌도 있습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적에 만화를 보면 숲에서 길을 잃는 그런 몇몇 장면들이 있었거든요. 한국에서는 그런 빽빽한 숲이 없잖아요. 그런 빽빽한 숲이 없어서 좀 이해가 안 됐는데, 뉴질랜드나 다른 해외여행 하다 보면 빽빽한 숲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면 진짜 길 금방 잃을 것 같아요. 낮에도 들어와도 컴컴하고 막 그렇습니다. 여기가 딱 그런 느낌이에요. 갑자기 깜깜해졌죠. 안개가 좀 아래쪽에 깔려있네요. 좀 더 이른 아침이었으면 운해로 엄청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풍경을 보고 등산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있으니까 진짜 등산하기 좋은 것 같아요. 공기도 좋고 풍경도 진짜 멋있는 풍경인 것 같습니다. 갑시다. 마운틴 바이크 타는 사람도 갑니다. 마운틴 바이크가 갈 정도면 어, 트레일러닝 하기 진짜 좋다는 뜻이겠죠. 이렇게 말 안장처럼 생긴 부분이 있죠. 여기를 새들, 새들이라고 부릅니다. 보통 여러분 고개 지점을 뭐 새들, 패스 뭐 이렇게 다양하게 부르거든요. 뭐 한국어로 치면 대관령, 무슨 재, 뭐 이런 느낌 있죠. 이렇게 부르듯이 여기도 다르게 부르더라고요. 무슨 무슨 패스 아니면 무슨 무슨 새들 이렇게 부릅니다. 새들의 어원은 말 안장이라는 거. 또 생긴 것도 딱 말 안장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저기가 벤로몬드 새들입니다. 후. 두 시간 가까이 올라왔는데 지칩니다. 아무것도 안 먹었으니까 배고프네요. 여기 벤로몬드 트랙은 훈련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오르막이거든요. 상승고도 천 미터를 한 번에 올릴 수 있습니다. 정상까지 가면 한 세 시간 연속 오르막이거든요. 퀸스타운에서도 바로 접근하기도 쉽고 훌륭한 코스입니다. 아, 계속 가봅시다. 보세요. 아, 해가 뜨니까 더워집니다. 아이고, 제가 훈련을 좀 쉬었더니 힘이 안 나네요. 정상 못 가겠고 새들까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새들 도착했습니다. You gonna back
Oh, we'll go there.
to the top?
Yeah.
Oh.
You as well?
No, no, I'm going back.
No. Oh, the best views up there.
Oh, you know.
Half an hour, you've got it.
<laughs> So I just training.
Oh yeah, sweet.
Yeah.
What are you training for?
Uh, training for Route One Classic.
Oh yeah, sweet.
It's in two weeks.
Yeah, nice. So start tapering next week?
Yes.
Yeah, yeah, nice.
<laughs>
Oh, beautiful. Hopefully it's a day like this for the Routeburn. Enjoy the rest of your weekend.
Uh, same to you. 새들에서 이제 반대쪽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자전거 타고 같이 올라온 친구는 정상까지 간다고 하네요. 나는 왔으니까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그 Morning. Morning.
Good morning. 자, 내려갈 때는 왔던 길 말고 약간 돌아가는 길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Morning. 아, 옆에 작은 언덕도 올랐습니다. 여기 약간 칼날 능선 이런 게 좀 있습니다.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됐거든요. 배가 너무 고픕니다. 배에서 꼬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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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닙니다. 하, 아, 배고파. 물도 다 먹었어요. 배고파서. 하, 여기가 마지막 언덕인 것 같은데. 그래, 여기도 풍경이 좋아요. 하, 어, 아, 오랜만에 내리막도 좀 달리니까 지금 다리도 후들후들거리고 확실히 훈련이 많이 부족합니다. 몸을 좀 끌어올려서 다음 대회를 잘 준비해야 할 텐데 걱정이네요. 자, 계속 가봅시다. 여기 켈빈 하이츠 퀸스타운 풍경의 하이라이트죠. 요 앞에 있는 요 언덕, 요게 디어, 디어 파크입니다. 요 앞에 요거는 퀸스타운 힐. 저 멀리 보이는 멋진 산은 리마커블 산입니다. 후. 저 서쪽에 보이는 요, 요 작은 요 산은 크로, 코로넷 피크. 아, 여기 풍경이 제일 좋네요.
저 끝에 포인트에서 사진 좀 찍고 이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저 언덕을 넘어오면 이렇게 패러글라이딩장 쪽으로 옵니다. 자, 티키 트레일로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티키 트레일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아, 다 왔습니다. 거의 네 시간 걸렸고 주차장까지 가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훈련 끝났습니다. 시간 맞게 네 시간 조금 넘겨서 들어왔습니다. 총 이십 킬로미터 달렸고 상승 고도는 천 얼마입니다.